날은 좋으네, 그지?
바람,
음,
바람은 하나도 안 불어. 음, 저기 올라가면 들라나?
글쎄. 앞바람이면은 그쪽으로 가자. 지금이 간조야. 오늘이 물이 많이 빠진 날은 아니네, 그지? 석문방조제 낚시 나왔습니다. 아, 지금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아, 지금 초들물이 막 시작하는 단계네요. 어, 아직 우럭 활성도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예, 플로트 리그 채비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사용할 로드는 팔공이 엘때 릴은 이천오백 번 합사 일 호, 어, 채비는 어, 이피치에다가 이피 구멍치에다가 어, 지그 헤드는 십육분의 일 jig head grub worm 이렇게 장착해 가지고 어, 플로트 리그 채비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멀리 캐스팅. 이 구멍치를 달면은 꽤 멀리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활성도가 없을 차례니까 살살 흘려주면, 아, 우럭에 있으면 입질이 들어오, 들어오는데 모르겠습니다. 액션은 똑같이, 네, 루어 액션처럼 똑같이 그렇게 하면 됩니다. 펌핑 액션으로 살짝살짝 흔들어 주면서 조리에 살살 흘려주면, 근데 아직 성문은 좀 일러가지고, 원래 아카시아 꽃이 피면은 우럭들이 나오는데 올해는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건 뭐 힘없이 끌려 나오네요. 애럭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이거 <laughs> 뭐가 조금 저건가 그랬더니 애럭이 나오네요. 애럭이. 그 애럭이 있긴 있는데 참 아직 우럭이 어, 아직 안 나오고 애럭은 지금 일단은 있네요. 예. 그래서 첫 마수걸이였습니다. 조그만 애럭이 하나 나왔습니다.